여러분, 미국 축구판에서 미국인인데 독일 냄새 나는 남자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바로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입니다. 이분 LAFC의 사령탑인데요. 사실 경력부터가 꽤 독특합니다. 선수 시절엔 원클럽맨으로 독일 하노버 96에서만 15년 넘게 뛰었습니다. 미국 출신인데 독일에서만 공을 찼다. 딱 축구계 버전으로 치면 유학 갔다가 눌러 앉아버린 미국인이라 할 수 있죠. 2022년 1월 3일 체룬돌로는 LAFC 감독으로 부임합니다. 그리고 팀을 서부 컨퍼런스 상위권에 안정적으로 올려놓죠. 말하자면 미국 MLS판 가정교사 같은 느낌입니다. 혼란한 반 아이들을 차분하게 정리하는 담임쌤 포지션. 그런데 여기서 반전! 2025년 4월 18일 깜짝 발표가 나옵니다. 여러분, 저 시즌 끝나고 독일 갑니다. 네, 체룬돌로 감독이 스스로 사임을 예고한 거죠. 개인적인 사정과 새로운 기회를 찾겠다는 이유였습니다. 이쯤 되면 아니 독일이 그렇게 좋았어? 소시지 때문이야? 맥주 때문이야? 하고 묻고 싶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2025년 8월에는 손흥민이 LAFC에 합류합니다. MLS 역대급 빅딜, 지구 반대편 미국에서 와 이게 실화냐? 소리가 터져나왔죠. 체룬돌로 감독은 손흥민 영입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 세계 어느 팀이라도 갖고 싶어 하는 선수다. 그러니까 손흥민은 축구판의 아이폰 같은 존재라는 거죠. 누구나 갖고 싶고 나오면 다 사고 보는. 손흥민 데뷔전인 8월 10일 시카고 파이어전도 체룬돌로 감독이 지휘했는데요. 덕분에 LAFC는 확실히 빛을 봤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감독의 거취는 이미 정해져 있었던 상황. 그러니 손흥민 영입과 체룬돌로 사임은 무관합니다. 딱 이 정도 관계예요. 전 여자친구 결혼식 가보니 내가 사회자더라. 급의 묘한 타이밍이랄까요. 자, 그러다 보니 이제 팬들의 관심은 다음 감독으로 향합니다. 일부 팬들은 벌써부터 클롭, 클롭을 외치고 있습니다. X에서는 위르겐 클롭 이름이 심심찮게 오르내리기도 했죠. 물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체룬돌로 감독의 사임이 확정된 이상 차기 감독 후보 중 최상위의 클롭이 거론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LAFC 입장에서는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를 품은 지금이야말로 클롭 같은 월드 클래스 감독을 영입할 절호의 타이밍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혹시 진짜로 클롭이 LAFC 감독이 된다면 이라는 상상을 해보면서 위르겐 노르베르트 클롭이라는 인물이 어떤 감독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축구감독 얘기할 때 보통 이런 말부터 하죠. 감독은 철학이 있어야 한다. 근데 오늘의 주인공 위르겐 클롭. 이 사람은 철학만 있는 게 아니라 헤어스타일, 안경, 미소까지 철학적입니다. 독일 슈투트가르트 출신 1967년생인데요. 축구판에서 흔히 불리는 별명은 바로 게겐프레싱 아버지.
네, 축구계 다이어트 코치 같은 별명입니다. 공 잃자마자 달려드는 전술을 만들어서 선수들 허벅지를 세계 최강으로 만들어줬거든요. 선수 시절 클롭의 선수 경력. 한마디로 하면 성실한 2부 리거. 마인츠에서 325경기 뛰고 56골 넣었습니다. 본인 말로는 내 발은 4부 리그 수준, 머리는 1부 리그 수준이었다고. 즉, 다리는 좀 굼떴지만 머리 회전은 빨랐다는 거죠. 이쯤 되면 벌써부터 감독 DNA가 흐르고 있었던 셈입니다. 감독 시작 마인츠 영호. 2001년 은퇴하자마자 마인츠 감독으로 변신. 첫 경기부터 이겨서 강등을 피했고 결국 2004년엔 구단 역사상 최초로 분데스리가 승격까지 시켰습니다. 예산은 바닥, 구장도 낡았는데 기적을 보여준 거죠. 마인츠 팬들은 클롭에게 우리 동네 슈퍼맨이라는 칭호를 줬습니다. 단, 빨간 망토 대신 추리닝 차림이었지만요. 도르트문트 시절 2008년 도르트문트로 이적. 여기서 본격적으로 세계적 명성을 쌓습니다. 2011년 최연소 팀을 이끌고 분데스리가 우승. 2012년엔 리그 플러스컵 더블. 그리고 2013년엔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진출했는데 상대가 바이에른 뮌헨. 집 앞 편의점에서 빵 훔치려다가 경찰서장 아들 만난 격이죠. 결국 패배. 그래도 클롭의 도르트문트는 그 시절 유럽에서 가장 핫했습니다. 리버풀, The Normal One. 2015년 리버풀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본격적으로 글로벌 스타가 됩니다. 기자회견에서 난 special one이 아니라 normal one이다라고 말해버려서 그날부터 영국 팬들은 그를 평범한 천재로 기억하게 되죠. 당시 리버풀 상황, 리그 10위, 챔스 진출도 거의 못하던 암흑기. 트로피는 9년 동안 고작 한 개. 말 그대로 빈집 대청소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클롭이 오자마자 달라졌습니다. 바로 그 시즌 유로파 리그 결승 진출. 비록 세비야한테 졌지만 뭔가 냄새가 났습니다. 아, 이 팀 곧 터진다. 그리고 진짜로 터졌죠. 2019년 챔피언스리그 우승, 토트넘 2대0 격파. 2020년 프리미어리그 우승, 무려 30년 만에. 그 외에도 FA컵, 리그컵, 슈퍼컵, 클럽월드컵 등 다 획득. 클롭 리버풀은 말 그대로 강철 체력, 인간미, 트로피의 삼위일체였습니다. 구단 성장까지. 클롭이 단순히 축구만 잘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리버풀은 그의 시대의 구단 가치가 무려 122% 상승. 2019년엔 연간 수입이 약 8,800억 원을 찍으며 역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축구 감독이 아니라 거의 구단 경영 컨설턴트 수준이죠. 리더십 비결. 클롭이 어떻게 이런 성과를 냈냐면, 첫째, 스태프를 팀처럼 꾸립니다. 잡스가 말했죠. 내 최고의 작품은 아이폰이 아니라 팀이다. 클롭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둘째, 권한 위임.
비디오 분석가 크라비츠, 영양사 모나 네메르, 심지어 스로인 코치까지 데려왔습니다. 남들이 저런 사람 꼭 필요해 라고 할 때 클롭은 trust me. 필요해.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셋째, 의리와 인간성. 선수 영입할 때 축구 실력보다 인성을 먼저 본다는 건 유명합니다. 바이날둠을 영입하기 전에 집에 초대해서 주말엔 뭐해? 취미는 뭐야? 이런 걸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면접관이 아니라 거의 결혼 사윗감 보는 장모님 느낌이죠. 반대로 팀 분위기를 해치는 선수는 단칼에 잘라냅니다. 사코가 지각하고 SNS 불만을 올리자 바로 추방. 클롭은 축구계 단호박입니다. 현재 레드불 그룹. 2024년 리버풀을 떠난 후에는 잠시 휴식. 이제는 레드불 그룹의 global soccer head로 활동 중입니다. 쉽게 말해 레드불 축구 클럽들의 총감독님 같은 포지션이죠. 본인은 내가 섀도우 보스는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벌써 2026년쯤 다시 감독 컴백하지 않을까 하고 기대 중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체룬돌로의 빈자리를 두고 LAFC와 연결되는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 위르겐 클롭. 그는 단순한 전술가가 아니라 선수, 스태프, 팬, 심지어 구단의 미래까지 바꿔놓은 인물입니다. 게겐프레싱으로 상대를 질식시키고 따뜻한 인간미로 팀을 하나로 묶은 남자. 축구판에서 이런 감독 다시 보기 힘듭니다. 그런데 상상해보세요. 그 클롭이 손흥민과 함께 LAFC에서 만난다면? 한쪽은 30년 만에 리버풀을 리그 정상에 올려놓은 감독, 다른 한쪽은 아시아 최고이자 EPL 득점왕까지 찍은 공격수. 이 둘의 공통점은 뛰어난 기량, 엄청난 성실함, 그리고 팀을 위한 헌신입니다. 클롭의 전매 특허, 게겐프레싱 전술 속에서 손흥민의 빠른 발과 공간, 침투 능력은 폭발적인 무기가 될 겁니다. 리버풀 시절 마네, 살라, 피르미누가 그랬듯 이제 MLS 무대에서는 손흥민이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클롭은 단순히 선수를 뛰게 하는 게 아니라 선수를 인간적으로 성장시키고 팀의 리더로 거듭나게 만드는 능력도 있습니다. 손흥민처럼 이미 완성된 스타가 클롭의 지도력과 함께 시너지를 만들어낸다면 LAFC는 단순히 손흥민의 팀을 넘어 손흥민 클롭 시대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될 가능성도 큽니다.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클롭은 the normal one이 아니라 the special one이었다. 그리고 손흥민과 함께라면 그 특별함은 MLS의 새로운 역사로 이어질 수 있다.